안녕하세요, 팩터한입니다. 오늘이 지금 오월 십칠일이고요. 내일 진짜 오랜만에 거의 삼 주 만에 지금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는 복숭아 방제를 했고요. 오늘은 제 배 방제를 지금 마지막 한 차 남겨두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요. 어, 여섯 시 한 이십 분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원래 좀 빨리 하는데 제 좀 늦잠을 잤어요. <laughs> 그래서 여섯 시 정도 일어나 가지고, 어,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어, 이제 요즘에 기온이 점점 올라가서 원래 방제를 할 때 이십이 도가 넘어가면 안 돼요. 안 된다고 하세요, 저희 아버지가. 지금 저희 이제 막 이십 도가 됐네요. 아, 저점 알았어요? 네. 지금 막 이십 도가 됐죠? 네, 요즘에 진짜 여름같이 더워가지고 조금 더 빨리 시작해서 여덟 시 안에 이제 좀 끝내야죠. 어제, 오늘은 좀 늦잠을 자서, 네, 어제, 어, 여기저기 다른 유튜버 분들 채널을 돌아다니다가 또 늦잠을 잤어요. 마지막 한 통 남았고요. 오늘 하는 약은 살균제와 살충제, 이렇게 지금 농약 보이면 안 되나? 네, 이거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PLS 강화가 돼서 이렇게 딱 배, 점박이응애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 것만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안 그러면, 어, 허용치 기준 조금만 넘어가도, 어, 이렇게 뭐 판매를 할 수 없고, 그, 그렇게 되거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살균제 같은 경우도 배, 사과 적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이거를 하는데, 잠깐 제가 뭐, 어, 방제를 하는 모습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속도나 이런 거를 뭐 어떻게 알려드릴 수 없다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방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어, 그거를 잠깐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자, 잠시만요.
네, 지금 여덟 시 이십육 분 마지막 방제를 마쳤고요. 이제 다행히 이십이 도가 안 넘어갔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늦잠 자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당연히 방제를 마쳤으면 통을 씻어줘야 하고요. 네, 이렇게 잔류가, 잔류 농약이 이게 완벽하게 펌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잔류 농약이 남아요. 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물을 받고 분무기를 켜주면 한 번씩 통청소와 저기, 어, 분무기를 한번 깨끗한 물로 교체를 해서 청소를 해주고 있고요. 사월 방제와 지금 좀 달라진 점은 잎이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기존에는 열매도 어리고, 어, 잎도 별로 없고 해서 천육백이나 천팔백으로 방제를 해줬고요. 지금은 이제 잎도 이렇게 많아지고, 어, 이제 대도 굵어져 가지고, 어, 배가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어, 꺾이거나 이런 걱정이 없기 때문에 이천 이상 알피엠 이천에서 이천이백 정도 지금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봉지를 씌우면, 봉지 씌운 후에는 대가 약해져 있는 상태예요. 아무래도 사람 손이 한번 닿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또 약하게 해줍니다. 봉지의 그 면적이 있어서 바람을 맞으면 봉지의 면적에 의해서 더 힘을 많이 받아서, 어, 저항이 생기면 이 열매가 떨어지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때는 또 다시 천팔백 정도로, 어, 알피엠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뭐 계속 똑같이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다 바꿔져 가면서요. 뭐 바람이 조금 있다 뭐 이런 거는 개개인이 판단해서, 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제가 이렇게 방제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제 사-, 장면도 찍어 드리고 했는데, 어, 모든 게 다 이게 에프엠이라고 하지만 농업엔 변수가 많아서 끼어드는 변수가 너무 많아, 많기 때문에 그 세밀한 거는 자기, 어, 감이나 노하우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어, 이제가 방제가 끝나고요. 이렇게 흙이나 이런 것들 물로 청소를 다 깨끗하게 해줬고요. 외관이랑 바퀴 쪽만 물로 청소를 해주고 이제 기름을 채워줄 거예요. 지금 제가 지난번에 가득 채우고 나서 복숭아 네, 네 번, 배 네 번, 그리고 고추에 물을 좀 줬어요. 그래가지고, 음, 한번 가득 채우면 열 통에서 열두 통, 그러니까 오, 육 톤 가량 방제를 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기름통이 두 군데 있어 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농약 분무하는 그쪽이고, 이 아래 이건 구동계 쪽 기름 넣는 쪽이거든요. 이 두 군데에서 저는 대략, 어, 여덟 통 하고 나서, 어, 이십 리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기름은 채웠고요. 살짝 아쉽게 안 들어갔네요. 이 엔, 분무기 엔진과 구동계 엔진의 기름을 채웠고요. 이렇게 넣으면 이십 리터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십 리터가 들어가고요. 지금 면세유는 지난달에는, 어, 리터당 육백육십 원씩 가져왔고요. 이번 달에는 칠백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면세유도 뭐 무제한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충분한 만큼이 나오지 않아요. 저희 뭐 항상 한 백 리터에서 이 백오십 리터 정도 부족해서 그거는 그냥 정가를 주고 사오고요. 그래도 뭐 그게 도와주는 게 어딥니까? 요즘에 휘발유 천사백 원, 천오백 원인데 거의 반 가격으로, 어, 면세유 그래도 뭐 오백 리터, 오륙백 리터 그렇게 받아 쓰는 게 저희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거라도 안 해주는 것보다 해주는 게 낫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방제된 잎을 보고 계십니다. 골고루 균일하게 이 정도면 뭐 제 입장에서는 잘 됐다고 봐요. 이렇게 약이 균일하게 지금 퍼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뒷면까지, 네, 뒷면까지 보시면 네, 뒷면도 보시면 이렇게 균일하게 약이 잘 갔죠. 네, 오늘 방제도 잘했으니 내일과 모레 비 올 때 애들이 병이 안 오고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팩터한이었고요. 오늘 그냥 방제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이거 콘텐츠 어, 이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일하다가도 갑자기 갑자기 어, 촬영을 해서 많은 콘텐츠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팩터한이었습니다.